자, 본격적으로 이제 이 차전 해보겠습니다. 미나리까지. 김치만 올라가면 아주 끝장납니다. 한 잔 빨아. Cheers. 할머니들이 파는 생 고사리 요거 사가서 어, 데쳐갖고 지금 무쳐 먹는 겁니다. 와, 아우, 식감이 살아있습니다. 으아. 으아. 기름이 어느 정도 모아졌을 때 하이라이트. 우와. Cheers. 우와. Cheers. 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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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잔 먹고 쌈을 싸보자고. Cheers. 깻잎, 상추, 고사리, 파절이, 미나리, 쌈무, 까리고추, 마늘, 으아, 고추, 김치, 으아, 버섯, 으아.